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예요. 오늘 레시피는 해물찜이나 아구찜, 콩나물찜 다양하게 만들 수 있도록 양념을 분말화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맛연사가 양념 분말화 만든 것을 응용해 가지고 가정집이나 업소에서는 아마 요긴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맛있는 양념을 레시피화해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조리 방법이나 불 조정도 항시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잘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해물찜이나 아구찜, 콩나물찜, 여러가지 찜 종류들이 많은데요. 거기서 빠질 수 없는 게 콩나물 삶는 방법이에요. 콩나물을 삶았을 때 나중에 먹었을 때도 비린맛도 안 나야겠지만은 씹었을 때 아삭한 식감이 잘 살아 있어야지 찜과 잘 어울리니까요. 잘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전문점 같은 경우는 다 같은 방법을 쓰지 않지만은 두절 콩나물, 찜용 콩나물을 미리 삶아서 찬물에 담가 놨다가 쓸 때마다 물기를 빼고서 조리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가정집이나 식당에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양념을 분말화해서 만들어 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분말가루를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는 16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좀 매운맛을 더 추가하시고 싶으시면 고운 고춧가루 130g에 청양고춧가루 30g만 섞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굵은 고춧가루예요. 50g만 계량해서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말가루 제조해서 사용하실 때는 흔들어서 사용하지 마시고 위아래 위아래로 잘 저어서 잘 섞어서 쓰시길 바랍니다. 제가 굵은 양념 같은 경우는 흔들어서 쓰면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앞뒤로 잘 섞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큐원 제품이에요. 황설탕은 75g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루 잘 섞어주시면서 덩어리진 부분이 있으면 수저로 꼭꼭 눌러가고 분말을 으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명은 대상이고요. 해물 감치미는 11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사가 지금 대충 섞는 것 같은데요. 마음속으로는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분말가루가 맛있어집니다. 맷돌표 콩가루예요. 콩가루는 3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콩가루 같은 경우는 덩어리진 게 많으니까요. 잘 으깨서 잘 같이 고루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의 짧은 소견이에요. 아무리 좋은 레시피를 만드셔도 조리 습득이 제대로 되지 않으시면 첫선에 맛있는 음식이 나오질 못해요. 그러니까 몇 번 몇 차례 열심히 만드셔갖고 나만의 레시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맷돌표 후춧가루는 4g만 계량해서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소용 미원은 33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맷돌표 찹쌀가루는 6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경기가 언제 좋은 날이 있었나요? 매년 경기가 안 좋은데 우리 식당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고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맷돌표 마늘가루는 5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맷돌표 생강가루예요. 생강가루는 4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다시예요. 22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잘 섞어서 드셔보시면 아마 다들 똑같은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아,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아마 많이들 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차 지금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분말가루 사용 시에는 흔들어서 쓰지 마시고 위아래로 이렇게 수저로 잘 저어서 쓰시길 바랍니다. 그다음에 입자가 무거운 건 내려가고 가벼운 거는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흔들어서 쓰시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잘 고루 섞어 주시길 바랍니다. 맛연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먹긴 하는데 자주 드시는 분들은 이틀에 한 번씩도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가루를. 자, 찜용 콩나물이에요. 일자 콩나물은 크게 한 줌만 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콩나물의 무게는 460g 정도 나옵니다. 양파는 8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가로 세로 한 0.5cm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짧은 글귀 한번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업장에서나 가정집에서도 이렇게 조리 방법을 요긴하게 쓰셨으면 합니다. 자, 업소용 2구짜리 화구에다가 이제 콩나물을 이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때는 뚜껑을 닫고 삶을 거고요. 물은 콩나물이 살짝 잠길 정도로만 물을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맛연사 같은 경우는 다양한 해물이나 아구가 없어서 해물 모든 믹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뚜껑을 닫고 콩나물이 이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올 정도 되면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물 모듬이에요. 한 600g 정도 나가요, 한 봉에. 자, 오늘 맛연사는 한 300g 정도만 반봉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듬을 이제 설명하는 동안 이제 콩나물이 이제 삶아지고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너무 삶아버리면 나중에 볶을 때 씹히는 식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콩나물이 숨이 살짝 죽을 정도로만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 삶아보면서 적당량 체크는 한번 드셔보세요. 이 상태에서 불을 꺼갖고 나중에 조리를 하셨을 때 아삭한 식감이 적절하게 맞겠다 싶을 정도로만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콩나물이 이제 적당하게 이제 삶아졌는데요. 자, 이 상태로 이제 뜨거운 물을 다 버리지 않고 한 종이컵으로 한 2분의 1컵 정도만 남겨두고서 다 물을 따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지금 물기를 어느 정도 2분의 1컵이라고 했는데, 가정집에서 해물에 들어가는 양이나 나중에 콩나물을 적절하게 양의 비율을 봐갖고 물을 좀 맞춰서 남겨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남겨주시게 되면 나중에 볶을 때도 양념이 묽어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적절하게 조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너무 물기를 다 버리시게 되면 너무 대달하게 나오니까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물기 따라 버린 콩나물에다가 양파도 넣어봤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해물 모든 믹스도 같이 넣어보고요. 오늘 영상은 맛연사가 아까 전에 제조한 양념가루를 기준을 잡아줄 거예요. 근데 나중에 가정집에서는 자기 식성에 맞게끔 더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양념가루는 90g만 계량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불은 중센 불로 맞춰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불이 약해버리면 나중에 조리 시간이 길게 되면 콩나물이 너무 숨이 많이 죽어버리니까요. 불을 최대한 맞게끔 센 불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념가루가 좀 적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추가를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기재해둔 가루 90g 정도만 기준을 삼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이제 마무리 작업은 참기름만 한두 바퀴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참기름을 넣고 이제 볶다 보면 이제 찹쌀가루가 들어가서 이제 대달하게 나와요. 자, 국물 한번 보세요. 약간 이제 서서히 이제 걸쭉해지죠. 자, 이 상태로 이제 농도를 맞춰서 어느 정도 볶였다 싶으시면 자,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마무리 작업인데요. 여기다가 대파를 살짝만 넣고 대파 숨만 죽으며 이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말 지금 오늘 영상대로 만드시면 그렇게 썩 많은 양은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소분해서 나중에 뭐 반찬이 없을 때 콩나물 사다가 삶으셔 갖고 물기 따라낸 다음에 요대로 하시면 그냥 바로 쉽게 맛있는 콩나물찜 같은 경우는 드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요래요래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맛있게 익은 해물찜을, 자, 해물찜이라고 하기에는 좀 미약하긴 한데, 자, 오늘 해물찜이라고 그래도 했으니까 요 해물찜을 맛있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요 해물찜이 좀 맛있게 보이네요. 색감이나. 자, 맛있게 보이죠? 색깔. 제 영상을 봐도 참 푸짐하게 보이네요. 맛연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콩나물에다가 오징어도 올리고 새우도 올리고, 자, 요래요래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잘 습득하셨다가 요 가루 제조법 그대로 만드셔갖고 맛있는 해물찜, 아구찜, 콩나물찜 응용해서 맛있게 만드셔서 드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업로드 될 영상은 미역줄거리 볶음인데요. 정말 맛있고요. 그 다음 영상은 국물 닭발이나 응용을 해서 닭다리 국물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